아니, 상점 없나, 상점? 있네. 삐용. 무기를 다른 걸 한번 사볼까요? 아니면은 숫돌. 일단 당분사. 어? 트윈하트? 개꿀이죠? 오케이, 이 원, 이 원 모으면 돼, 이 원 모으면 돼. 제가 잔실수가 많은 편이라 가지고 무조건 하트가 깡패입니다. 볼까? 열어줘. 아, 이 원, 이 원 어떻게 안 돼? 우선 초필살기 무덤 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 먹고 있는데. 그런 게 어디냐. 하부지! 와, 장난 아닌데, 이거. 하부지! 하부지! 아! 잠깐만. 그리고 능력을 체력 필요 없거든요, 지금. 지금 자동 회피를 하면은 개꿀이죠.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 쉽죠? <laughs> 갖다, 갖다 담으면 되네. 이건, 이건 제가 하는 겁니다. 처음 한 번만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닫기만, 닫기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만나면, 한 번 만나면 돼. 오케이. 만나면 좋은 친구. 만나, 만나. 아이, 큰일 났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난 정광석화. 피카츄, 정광석화다! 미쳤죠? 자. 빨리, 빨리, 빨리 좀 와라. 큰일 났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쉬운 걸 말이야. 다행이다. 와주었구나. 저 못된 유령들한테 호되게 당했지 뭐야. 야, 사람이 두 번은 당해도 되는데 세 번 당하는 거는 특별한 마법 보물이야. 행운을 빌게. 거대 유령, 자신 정신 육체를 동시에 조종해 적에게 최대한의 데미지를 줍니다. 쓰는 동안 딜이 올라가는 것 같죠, 아마도. 그러니까 프리 딜 할 때 쓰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 음. 포크. 친구들, 우리 좀 솔직해지자고. 이 세상은 말이지 A급 사람들과 뭐랄까 그렇지 못한 무리로 이루어지지. 지금은 너희들은 그렇지 못한 쪽인 것 같구나. 말하자면 너는 나처럼 특별한 방식으로 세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야. 까불지 마라.
그, 그 멍청한 볼프강 녀석. 음표 두 개면 끝날 걸 언제나 열 개나 쓰면서 낭비한다니까? 개념이 없어. 내가 적은 게 더 좋다고 한 게 무슨 뜻인지 모른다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잖아, 그치? 가서 저 꽉 막힌 친구를 좀 설득해줘. 내가 말해도 듣지도 않을 거라고. 이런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퀘스트인가? 쭉 가보죠. 고물 대소동? 칼박사의 로봇? 고물 대소동? 내가 찐 고물이다. 일단, 일단 알겠어. 와. 일단 그건 알, 그건, 그건 알겠어. 패링. 좀, 패링. 아, 잠깐만, 나 그거 했지. 나, 나 그 자동 패링 갖고 왔지. 패링. 잠깐만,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삐리삐리. 하트다, 하트. 갤러그잖아요, 갤러그. 아, 잠깐만. 좀 쏩시다, 이거. 안 되겠어, 쏩시다. 좋아. 피 네 칸, 피 네 칸 개꿀. 패링. 좀 부서져라. 오케이, 오케이. 하나점. 어, 피하는 거 괜찮고. 어디, 어디 쏴야 되는 거지? 어디, 어딜 쏴야 되는 거죠? 배인가? 여긴가? 여긴가? 어머, 야, 야. 임무 달성, 목표물을 폐기했다. 삐리삐리. 자, 일단 다 부쉈, 다 부쉈어. 뭐지? 아니, 뭔가 막 한다. 뭔가 한다. 어디, 어디 때려, 아, 어디 때려야 돼? 배꼽, 배꼽 때려야 되나? 일단 이게 제일 거슬려. 오케이, 오케이. 배꼽부터. 배골도, 이것도, 이것도 싫은데 어떡하지? 아, 이것도 너무 싫어. 이것도 너무 싫은데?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아니, 이게 뭔데? 오! 미치. 택배 깨고, 바로, 딱배기, 딱배기. 아, 이건 좀 진짜 좀. 뚜루뚜뚜뚜. 오오오. 오오. 휴. 자, 두 칸으로 왔다. 드디어 두 칸으로 왔다.
이거 뒤에서 온대, 뒤에서 온대, 이거. 이렇게 한번 깨, 한번 깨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버티기만, 버티기만 하면 돼. 때릴 생각, 때릴 생각 하지 마시고요. 때릴 생각, 몰라. 아니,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뒤에서, 뒤에서 옵니다. 뒤에서 옵니다. 어어어. 너무 좀 그렇다. 나 아닌가 봐. 피해야 되나 봐. 맞네, 피해야 되는 거네. 아! 작아졌다. 못 쓰겠다, 못 쓰겠다. 못 쓰겠어. 너무 여유가 없어. 너무 여유가 없어. 아! 여유, 여유, 여유. 아, 진짜, 진짜. 뚝배기. 잠깐만, 이거 치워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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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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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계속, 계속 이러지, 계속 이러지 않을 거야. 계속 이러지, 계속, 계속 이러니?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궁, 궁, 궁. 간다. 궁 간다. 빵! 미치겠다. 아, 어, 와, 와! 죽어, 죽어. 죽으세요. 와, 진짜 다 왔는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그만해라. 가자. 끝나간다, 끝나간다. 고물 끝나간다. 집중해, 끝나가. 오, 뭐야, 나 이거 썼는데? 아무튼 게임. 하...
초필로 못 끝내서 약간 화가 나지만 괜찮아. 칼 박사의 로봇. 뭐, 내가 진짜 고물이다. 아, 그래. 너희도 적은 게 더 좋다는 루드비히 헛소리 넘어간 건가? 그 멍청이하고 계속 잘 놀아보죠. 그러면서 머리가 이상해지고 말 테니까 말이야. 분명히 공개했으니까 원망하지 마. 사이좋게 지내라. 아, 나 돈을 먹고 싶은데. <laughs> 정신 나간 친구들. 뭐야. 자, 자, 뽀뽀. 패링. 패링. 뭔가 박혔고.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피했어요. 못 부수나? 못 부수네. <laughs> 저 베니마루 쓰는 거잖아, 저거. 맞죠? 킹오파 베니마루 쓰는 거. 사라졌고. 자, 한 번 더 그 베니마루 할 때? 오케이. 이거 큰일 날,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뒤를, 뒤로 오르죠? 어. 끝났어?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이게 뭐야? 어? 어디가? 어, 이 페이지. <laughs> 귀여워. 자, 애기 장난감, 애기 장난감. 오, 오, 물병, 물병. 와, 미쳤다, 이거. 괜히 했네, 괜히 했네. 헤헤헤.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헷갈린다. 왜 이렇게 쓴다. 아, 진짜 정신 나갔네, 이거. 어, 뭐야, 저 아저씨도 나왔어. 어떡하냐? 아, 이번 판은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둘이서 결혼을 한 거구나. 오케이, 인정. 저건가? 저, 저게 뭔가 딜을 준 건가, 지금? 잘 모르겠다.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아니, 이게 부서지나? 안 부서지는데? 저 병은 부서지나? 보세요. 아니, 여러분, 보세요. 너무 사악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laughs> 근데 슬퍼하는 거 봐. 빨리 깨, 빨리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속이 시원하고 썩 꺼져.
보이지 않는 돌진.
Here's a real high-class bout. And begin.
좋아, 좋아, 좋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어, 여기까지 했어. 뭐야, 뭐지, 뭐지? Big wave. Lightning. Meteor, meteor. 우와. 저기까지 했고, 여기까지 했고. 오! 아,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laughs> 눈치껏 꺼져주래. 와. <clears throat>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나다! 탑블레이드 피하면서. 아이고, 힘들다. 어, 시간이 늦네. 응. 삐뿔라스. 꼭두각시 셀리.